좋아요. 자, 이후에 상대가 하나 잘려서 이제 와, 새끼 존나 잘 써. 또 친한 동생이 이제 피드백을 신청을 했습니다. 부지런하죠. 60명 중에 4등이에요. 이게 7분 만에 마감된 5차 피드백 컨텐츠 신청 4등입니다. 현재 점수가 4260점, 그리고 최고 점수가 4437점. 생각보다 저는 이 친구의 최점이 높지 않은 게 놀랍습니다. 젠야타가 팀원을 따라가야 하는지 거리를 둬서 프리 딜을 넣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히는 여 상황이 이게 두 개 다 존재하죠. 젠브 조합이든 아나야타 조합이든 그 이외의 조합이든 이제 푸시해줄 때는 같이 푸시를 해주면서 내가 안전하게 브리기테랑 같이 자리 잡고 그 상태에서 먼 거리에서 poking 넣는 그런 상황이 때에 따라 다른 거지, 이게 정답이야 아니면 이게 정답이야 뭐 이런 건 없는 거죠. 네, 언제까지나 유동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맵은 하바나고요. 기가 막히게 재밌겠네요. 요번 메타에서 젠브에서 제가 젠야타가 해드릴 거를 좀 이제 기본적으로 패시브로 가져가야 되는 것들을 생각을 해드리자면, 아나 피드백을 할 때도 벽과 엄폐물을 항상 필수로 끼랬잖아요. 아나에 해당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벽과 엄폐물은 생존을 도모해야 되는 힐러로서는 기본 패시브로 갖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젠야타는 이번 메타에서 젠야타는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냐? 첫 번째, 부지런한 화면 전환. 오히려 아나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나는 힐 커버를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템포가 빨라지면 우리 아군한테 시점이 고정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젠야타는 조화가 사실 그 시야 범위 내에 있으면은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조화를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바꿔주고 필요한 상황에 힘을 실어주는 플레이가 되게 중요합니다. 부조화도 마찬가지예요. 부조화도 앞라인에 걸어주다가도 아군 레킹 트레가 뒷라인 물고 있네, 야타나 젠야타한테 바로 부조화. 이런 식으로 이제 부조화와 조화에 굉장히 유동적인 되게 그리고 부지런한 전환이 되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아군의 위치 체크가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딜을 넣고 있는 위치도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딜을 넣고 있는 위치에 엄폐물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 딜을 넣을 때 쏘고 빠지는 습관도 중요하고요. 근데 와중에 아군 딜러와 아군 브리기테의 위치를 정말 잘 체크해야 돼요. 내가 지금 주변에 두고 있는 아군이 누군지, 내가 케어를 받을 아군이 어디에 있는지 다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정말 부지런해야 돼요, 이번 메타에서의 젠야타는. 자, 레킹 걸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쵸,
제자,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다.
조화를 주면서 사실은 여기 앞에 있는 이 기둥이 있는 위치에서 조화 왔다 갔다 해도 사실은 딜을 크게 받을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상대 정면 딜을 없앨 거면은 이 기둥에 이 세로 부분 있죠. 요거를 끼기만 해도 상대 정면 쪽에서 딜각이 안 나옵니다. 지금 이 친구가 여기에 처음에 이제 포지션을 하다가 상대가 이제 자리 먹는 거 보고 빠졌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빠질 필요가 없이 여기서 아군 앞뒤 조화 체크해주면서 앞에 딜각 좀 이제 계속 poking 넣다가 상대가 들어올 것 같다, 여기로 빠지면 돼요. 왜냐면 여기서 여기로 또 빠지는데 상대 사이 딜각이 존재하거든요. 상대 애쉬나 트레이서가 여기서 째고 있었으면 이 야타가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거잖아요. 아군 시그마가 방벽을 여기서 앞에 먹고 있기 때문에 그 딜도 대신 맞아줄 수도 있는 거고, 시그마가 브리기테랑도 지금 절대적으로 거리가 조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요거는 너무 불필요한 이동 동선이었어요. 아, 이거 초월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늦었어요, 초월. 그래도 이득 볼 것 같네요. 자, 초월 빠진 이후에가 포지션 중요한데요. 트레이서 좋아요. 초월 이후에 포지션을 이득 보기 전에 우리 팀이 다 잘랐네요. 사실은 저 같았으면은 방금 초월 쓰고 난 다음에 어디 위치로 빠졌을 것 같냐면, 상대 트레이서를 우리 겐지가 썰어주는 게 아니었으면 그 이후에 포커싱이 되게 위험했거든요. 그래서 초월 이후에는 아마 이쪽 각 썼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딜 넣어주고, 여기 나오는 친구들도 모아쓰기 해줄 수 있고, 이쪽에서 이제 화물 터치하는 친구들 여기서 일직선과 이렇게 쫙 째줄 수도 있고, 상대 2층으로 비비는 것도 여기서 벽 왔다 갔다 하면서 poking 넣을 수 있고. 그래서 초월 쓴 이후의 위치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요건 어찌됐든 이긴 한타니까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초월 찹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대 자탄의 카운터를 치도록 합시다. 네, 이거 충분히 케어 가능하죠. 좋아요. 이런 식으로 조화를 계속 전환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조화 전환하는 거, 나도 이렇게 조화 우리 치명상 찔 때마다 바꿔줘요 하시는 분들 중에 10명 중에 8명은 진짜 이 조화 이렇게 순간순간 바꿔주는 거 진짜 안 해요. 조화를 부지런하게 바꿔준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10에 8은 네, 못 바꿔요. 뭐 당연히 뭐 그마랭 구간들은 이렇게 조화를 전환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하지만 진짜 안 하는 사람들 많아서 조화를 이게 부지런하게 전환을 해주면 오히려 이제 궁게이지도 좀 더 빨리 돌고, 그리고 아군 체력 관리에도 굉장히 큰 이득이 되기 때문에, 특히 젠브같이 힐이 딸리는 조합에서 너무 많이 바꿔서 힐이 안 들어온다고 팀이 정치한다고요? 그거는 조화를 바꿔도 싸우는데 자기가 체력 관리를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팀 잘 실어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쓸 필요 없는데? 오케이. 아, 이거 잡으러 가지 말자. 이거 왼쪽 2층 먹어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아이고, 이 뒤에 레키 불이 있고. 초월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건가? 사실 나였으면 여기 왼쪽 2층 먹었을 것 같아요. 내가 초월을 최대한 늦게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드세요. 무슨 말이냐? 초월을 가지고 있으면은 아, 나 초월 있어 깝쳐도 돼, 이게 아니라 초월은요 젠브 조합에서 되게 중요한 궁극기입니다. 특별히 궁극기를 카운터 치는 용도로 이제 초월을 사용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푸시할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 아군 체력 빨리면 바로 써주기도 하고, 카운터 공보다도 유지공으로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초월이 있다고 해서 내가 깝칠 만한 그런 증거가 되진 않아요. 초월을 상대보다 늦게 쓰고 초월을 뺄 수 있는 상황이 최대한 늦게 오면은 우리 팀한테 더 이득이지. 나중에 굳힐 때 초월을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정말로 우리 팀이 뭔가 상대 변수를 통해서 피가 빨렸을 때 그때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거 없이 내가 괜히 무리했다가 피가 빨려가지고 내가 초월을 억지로 빼야 되는 상황이 왔다? 손해를 보는 거죠. 내가 초월을 잘 아낄 수 있고 내가 초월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는 포지션을 미리미리 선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대여, 스승의 지원이 화물이
푸시해줄 때 포지션이 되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상대가 뒤로 빠지긴 하는데 이후에 랠리 키잖아요. 랠리 키면은 상대가 이제 여기까지 밀리긴 했지만 우리 시그마 여기 있는 거 해캐치했으면은 초월이 지금 85%인데 초월을 채우려면은 최소 한 5대에서 7대는 때려야 될 거예요. 그거를 때릴 만한 딜각이 사실은 이게 가까워지면은 가까워질수록 내가 맞추기 쉬운 것도 맞지만 상대도 나 맞추기 쉬운 거라서 이거는 오히려 약간 나무 같은 거 끼거나 아니면 여기 랠리 키즈는 이제 소리 듣자마자 약간 뒤쪽으로 이제 자리 빠지면서 딜리 넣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poking 넣어주는 식으로 했으면은 훨씬 더 포커싱도 덜 당하고 상대도 덜 빨리 먹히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되면 아쉽잖아요. 막턴이었기 때문에 초월을 만약에 이 친구가 뒤에서 poking 형식으로 채워냈으면은 딜을 더 안정적으로 못 넣었잖아요. 화물 안에 빨리는 바람에. 오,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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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근데 잡아냈네? 솔직히 위험한 딜각이었는데 잡아냈어요. 뭐 이러면 할 말은 없는데 완전 와이드 오픈 딜각이어가지고 만약에 못 잡았으면 상대가 잡는 각이어가지고. 야, 지금 이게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네가 알아야 돼. 이게 너가 딜링하기엔 되게 좋은 위치인 거 나도 알거든? 상대 위치에서 보면은 이게 진짜 너무 뻔해. 봐봐. 이게 너무 잘 보여. 오히려 여기 이 건물 끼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안정적으로 딜 넣지 않았을까? 아니면 2층을 일찍 포기할 바에는 기둥 끼면서 여기 2층에서 쏘고 빠지는 했으면은 상대 어그로 끌려가지고 약간 딜 로스 발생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모아쓰기 하면 아까 잡아서 다행이지만 이거를 두 번 시도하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변수인가라고 하지만 변수를 못 냈으면은 문제거든. 자, 이제 빠질 때도 야타 브리기테 위치 체크해야지. 지금 계속 해봐. 이게 죽어 이러다. 네, 변수는 여기 오픈 딜각 있다가 빠질 때 아군 위치 체크했어요. 근데 그냥 본능적으로 모아쓰면서 빠지죠. 나는 이때 체크했거든. 아군의 애쉬 이제 브리기테 여기 있는 걸 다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모아쓰기 하려고 앞에 바라볼 게 아니라 무조건 열로 그냥 뼈 빠지게 달려갔어야 돼. 저거는 야타가 잘못했어요. 게임은 정말 좋은데 뭔가 순간순간적으로 우리 팀 캐치하는 거나. 오, 지금 잡았네. 상대 무리했다. 저봐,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야타 저때 초월 쓰고 앞으로 빨려 나왔죠. 상대 야타 초월 끝나는 타이밍이거든. 초월 쓰고 이제 끝나. 상대 야타. 되어서 이봐, 이게 괜히 들어왔다가 지금 포커싱 당했잖아요. 초월 이후의 위치도 되게 중요해요. 요거는 상대가 잘못한 거예요. 그렇지. 아, C9 자탄 레전드다. 와, 상대 자탄 레전드.
이건 상대 자리야 센스 만점이고요. 와, 에임은 진짜 좋아 진짜. 진짜 엄청나 저거. 우리 브리기테 불이죠 이거는. 와, 근데 변수. 에임은 진짜 좋아. 좋아요. 자, 이후에 상대가 하나 잘려서 이제 와, 새끼 존나 잘 쏴. 아, 그러니까 이런 에임을 가지고 얘가 4, 5를 못 찍는 게 말이 안 돼요. 근데 말이 돼. 내가 없으니까. 자, 상대 사탄 있는 거 알죠? 아, 이거 좀 아쉽지 않나. 뭐 어쩔 수 없죠. 아군 자리에 주방을 줄지 몰랐으니까. 상대 트레이서가 변수를 기가 막히게 있는 거라서. 자, 이제 딜 넣어줄 때 보면은 이제 팀 위치를 좀 잘 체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뭐 상대 트레이서가 변수를 낸 거고요. 이 친구가 초월이 그때 빠져가지고 초월을 채우려고 이제 딜각을 계속 잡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초월을 써서 본인 생존을 했으면은 생존을 한 만큼 그 상태에서 본인 평소 플레이가 이루어져야 되는 와중에 변수를 봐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내가 딜을 이제 넣어주겠다랍시고 초월을 빨리 채우려고 했죠. 이 친구가 보면은 약간 이제 초월 빠진 다음에 뇌정지가 와가지고 나 이거 초월 이렇게 빼주면 안 되는데, 나 이렇게 되면 초월 빨리 채워야겠다 하고 모아쏘기와 딜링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딜라인과 아군의 위치를 파악을 놓쳐요. 그래서 이렇게 초월이 빠진 거를 체크를 하고 이후에 자, 이제 조화가 이제 없죠. 조화가 없는 상태죠. 자, 이제 조화 줬고요. 이후에 딜라인에 트레이서가 도는데 조화도 이제 캐치가 느립니다. 이게 앞라인에 자리한테 지금 줄 상황이 아니라 내가 초월 쓴 이후에 초월 쓰면서 뒤에 이제 애쉬랑 브리기테 있는 게 확인이 됐거든요, 저는. 근데 그 상태에서 조화 캐치가 안 됐잖아. 마음이 급해지니까 평소에도 잘 캐치를 못하고 있던 아군 캐치가 좀 더 안 되는 느낌이죠. 자, 이번 피드백 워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아쏘기 에임이나 좌클릭 에임이나 매우 준수하다. 날카로워요. 진짜 진짜 날카로워요. 상대 동선에다가 정말 잘 쏴주고 있고, 두 번째 장점은 조화인데 조화의 전환이 부지런하다. 근데 문제는 인간적인 면모이기도 하지만 누구나 그럴 테지만 템포가 조금만 빨라지면 조화를 커버하는 화면의 범위가 좁아진다. 템포가 빨라지잖아요? 옆 뒤를 안 봐요. 그래서 앞에 있는 친구한테만 조화를 커버해주는 게 조금 아쉬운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템포가 빨리더라도 내가 엄폐를 일단 하는 상황에서 옆과 뒤에 있는 아군에게 조화를 조금 더 전환을 해줄 수 있도록 합시다. 세 번째, 상대의 위치는 잘 체크하고 잘 예측하는 편. 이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모아쏘기 동선 예측이 훌륭해요. 그에 따른 hiding이 괜찮다. 왜냐면 애초에 hiding하는 거랑 내가 변수 내려고 모아쏘기를 하는 곳, 그 째는 곳을 안다는 거는 상대의 위치를 잘 예측을 한다는 거예요. hiding과 딜링까지는 잘하는데 그 이후에 내가 그 hiding을 한 거를 잘 활용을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hiding을 한다는 거는 내가 상대한테로서부터 딜을 좀 덜 받고 나는 안정적인 상황에서 딜을 조금 더 잘 넣고 쏘고 빠지면서 빠진 상황 때 아군의 위치를 조금씩 캐치를 하면서 그때 아군의 이제 포지션 변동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 동시에 하라는 거거든. 이거를 오버워치에서 예를 들자면, 자, 여기서 hiding 하면서 모아쏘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딜 넣어주고 앞에 아군이 있으면 이 친구들까지는 커버를 잘해줘요. 문제는 얘를 안 봐요. 얘랑 이 뒤를 안 본다는 거예요. 여기 hiding 끼고 있는 동안 내가 옆을 바라보든 뒤를 바라보든 이거를 잘 활용하면은 뒤를 안 맞을 수가 있잖아. 아군이 앞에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좋아, 눈 달려있으면 그냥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문제는 이 상황에 충분히 이거 쓰면서 이거 체크하고 이렇게 주면서 했다가 앞에 힐 빨리네 했다가 봐주면서, 그러니까 이런 게 부족해요. 모아쓰기 하는 와중에 여기 이렇게 벽을 바라볼 필요 없이 이렇게 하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어둠의 길을 걸으시오.
이게 가능하잖아요. 엄폐물이나 벽을 100% 활용을 하지 못하는 거죠. 오로지 앞라인에만 딜링할 수 있는 어떤 그 딜 환경에만 신경을 쓰다 보니, 자, 앞에 있는 아군까지는 케어를 하지만 옆과 뒤까지는 캐치를 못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초월을 사용한 이후에 본인이 어디 딜각을 잡을지 항상 고려를 하세요. 왜냐하면 보통 이제 초월을 사용해주는 위치는 뻔해요. 아군 본대 이제 혹은 앞라인에다가 초월을 이제 써주면서 앞라인의 유지력을 높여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거점, 세 번째 화물. 뻔해. 왜냐? 거점과 화물에서 싸움이 가장 많이 발생하니까 여기서 애들이 피가 제일 많이 빨리지. 문제는 초월을 쓰고 난 다음에 초월을 써준다랍시고 포인트랑 거점 안에 들어가는 건데 초월이 끝나게 되면은 내가 포인트랑 가까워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타의 가장 치열한 위치에서 초월을 써준 이후에 내가 본대에 복귀를 할 때, 본대 복귀를 하면서 내가 어떤 실패 위치를 가거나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초월을 쓰면서도 초월을 이렇게 딱 한 다음에 기 모을 때 있잖아요. 요때 내가 엄폐물과 실패 위치를 체크하면서 그쪽으로 빠지는 게 되게 은근 유용해요. 이번 피드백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